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대림절 마지막 주입니다. 대림절 동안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다가올 그것을 준비하기도 하고, 또 다시 오실 예수, 심판자로서 오실 왕 중의 왕 예수를 맞이할 준비를 하셨습니까? 거기에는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것이 순종이라고 생각합니다. 순종. 하나님 말씀에 대한 무조건적인 순종. 거기에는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그 모든 계명이 순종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이야기 하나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텍사스의 한 부부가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걸렸다 나았습니다. 자기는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우리는 나았다 그러고, 우리의 임무는, 사명은, 미션은 지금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혈장, 플라스마, antibody를 나눠주는 거다 해서 부부가 이거 혈장 채취에 참가해서 68명의 환자들이 나았는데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읽어본 뉴스 중에는 혈장으로 또 항체로 치료하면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들었습니다. 68명을 그렇게 했는데, 저는 모든 크리스찬들이, 신자들이 그런 선행의 모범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거는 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내 이웃을 사랑하라 하는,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그 계명에 대한 순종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오늘은 그래서 순종에 포커스를 하면서 마리아의 순종과 여러분들이 오늘 그 마리아의 송가 Magnificat, 우리 라틴어로 Magnificat, Magnificat 그랬는데, 그것에 대해서 우리 깊이 생각하고 은혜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라틴어로 Magnificat anima mea Dominum, 이것이 이제 그 성모 마리아 송가, 그 마리아의 찬가의 앞구절입니다. 그래서 Magnificat이라 그럽니다. 영어로는 My soul magnifies the Lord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송하도다. 내 영혼이 주를 찬송하오며, 옛날엔 그저 늘 했습니다. 그 성공의 전통에는요, 노래하면서. 이 대림절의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이 하나님께 순종하겠다는 결단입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를 통해 큰 일을 이루십니다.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실 때는 순종하는 자를 통해 이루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여러 명을 봅니다. 사렙다 과부가 먹고 죽으려는 그 마지막을 엘리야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어 하셨어 나에게 가져오시오 그랬을 때 사렙다 과부가 자기도 자식과 함께 먹고 죽으려는 마지막 그거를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여 순종하고 가져다 엘리야에게 가져다 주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가뭄이 끝날 때까지, 그죠? 딴 사람들은 다 가뭄으로 고통받지만 그 뒤주에 밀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목숨을 건 순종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엘리사의 수련생이 죽었습니다. 그 부인이 그 수련생의 그 미망인이 와서 엘리사에게 얘기를 하자 그럼 가지고 있는 게 뭐 있어? 하고 엘리사가 보니까 기름 한 병밖에 없습니다. 조그만 기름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그 아들들과 함께 그 그릇을 다 구해오라고, 많이 되도록이면 많이 구해오라고. 그래서 그릇을 구해오니까 안에 들어가서 자식들과 함께 그것을 기름을 따르라고. 그러니까 그 구해온 모든 그 병과 그릇에 가득 차는 겁니다. 그 아들이 종으로 끌려갈 상황이었습니다. 빚 때문에. 근데 순종을 하니까 그런 놀랄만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많이 만약 그릇을 많이 많이 빌려왔으면 아마 더 많이 많이 기름이 생겼을 겁니다. 그것으로 빚을 갚고 자식들이 종으로 노예로 끌려가는 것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순종으로 인하여 하나님은 우리 머리로 안 되는 일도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적을 일으켜 주십니다. 그럼 저 마리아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마리아가 살던 그때 마리아의 처지와 환경은 어떻겠습니까? 마리아는 한 14살 정도 된 소녀였습니다. 그 당시. 어린 소녀였어요. 작게 보는 사람들은 12살로 보기도 합니다. 아주 많이 잡아야 16살입니다. 그러나 14살 정도로 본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로마가 쳐들어와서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딸들을 뺏기지 않으려고, 우리나라도 왜 딴 사람들한테, 귀족들한테, 권력자에게, 딴 나라 침략해온 사람들한테 딸을 뺏기지 않으려고 일찍 결혼시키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런 조혼이요. 그 당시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그 당시에는 12살이면 성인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했냐? 유다 그 랍비들한테 가서 문답 문답 시험에 통과하면 12살이 돼요. 그럼 성인으로 취급하는 거예요.
여자들도 그러니까 성인 취급을 하려 하면 12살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한 14살 정도의 어린 소녀였다는 것으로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마리아가 살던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아주 시골 중에 시골입니다. 깡시골입니다. 도시의 문명 혜택과는 좀 거리가 먼 시골입니다. 그래서 이 시골 소녀의 미래는 사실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 마리아의 엄마를 봐도 뭐 피어날 길이 없었고, 할머니를 봐도 그렇고, 그 동네 다른 여자들을 봐도 앞날이 그렇게 피어날 그런 처지가 아닙니다. 그런 시골 마을의 소녀였습니다. 근데 그 소녀가 어느 날 가는데, 어느 날 사는데 갑자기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난 겁니다. 얼마나 이게 그 인생이 바뀔 일입니까? 천사가 나타났어요. 여러분들 앞에 갑자기 천사가 나타났다고 생각해보세요. 이 뭔가 신비경에 사로잡힐 것도 같고, 그 다음에 도대체 인생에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믿어지지도 않는데 그 천사가 정말 황홀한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굉장히 파워도 있어 보이는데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메신저다. 가브리엘 천사다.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그냥 이게 큰 일이 일어난 겁니까? 얼마나 눈앞에 그 신비한 일이 일어난 겁니까? 이 삶에, 그죠? 이야. 근데 그 말이, 그 다음 말이 복을 받았다. 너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 원래 마리아의 뜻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란 뜻이에요. 높이 올리움을 받은 자의 뜻이에요. 마리아라는 이름은 미리암, 모세 누나 미리암하고 동일합니다. 같은 말이에요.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여 할애하나이다. 성모경 아베 마리아, 아베 마리아의 첫 구절이 바로 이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한 말입니다. 근데 이 천사가 나타나서 그 다음 이 인생에 바뀔 큰 모습으로 나타난 그 천사가 그 다음 말이 더 충격적입니다. 너 마리아는 아들을 잉태하여 낳을 것인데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늘 왕이야. 세상에 그리고 그 나라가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이. 이 엄청난 말을 듣습니다. 순간 이 소녀는, 저는 남자를 모르는 소녀입니다. 처녀입니다. 남자를 제가 모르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가브리엘 천사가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너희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이미 생리가 끊어진 지 오래되고 나이가 늙어서 애를 가질 수 없는 사람이지만 지금 잉태하지 않았느냐. 이 말을 합니다. 이 순간 소녀 마리아는 순종을 결단합니다. 다른 번역에는 주님의 계집종이오니. 이 말은 뭐예요? 저는 비천한 주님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소서. 주님의 뜻대로 하소서 하고 순종합니다. 어마어마한 순종입니다. 처녀가 갑자기 소녀가 애를 갖고 낳는다는 이 도대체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말이지만 그 천사의 말에 그냥 순종을 합니다. 그리고 천사가 떠나자 마리아는 속으로 그랬을 거예요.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니까 순종할 수밖에 없다. 그게 중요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나는 순종할 수밖에 없다. 이거 중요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어도 나는 순종하지 않겠다는 사람이 크리스찬 중에 굉장히 많아요. 세상의 행복과 세상의 명예와 세상의 돈과 세상의 지위를 위해서 빤히 성경이 나오면서 그러지 말라고 하는 거 알면서도, 빤히 성경 구절을 보면서도 성경 구절이 하나님을 우리가 들을 수 없고 볼 수 없고 하나님의 말을 직접 들을 수 없는 인간이 체험할 수 있도록 인간의 말로 표시해 주신 게 하나님의 말씀이고 성경이란 걸 알면서도 성경 말씀보단 자기 계획과 비전과 이걸 앞세워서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자기가 해석하고 싶은 대로만 해석하고 자기 귀에 듣기 좋은 것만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순종하고는 거리가 먼 거죠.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나는 순종하겠다. 이거예요. 아마 마리아는 일말의 혼동이 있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혼동이 있었지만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시고, 그리고 나는 거기에 어떻게 내 인생이 어떻게 되든 순종하면서 나아가자. 이거밖에는 없어요. 그게 중요합니다. 이 마리아의 혼동 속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내가 이제 임신을 하면 요셉하고 나의 관계는 어떻게 되지? 약혼한 사람인데. 예? 요셉한테 이걸 어떻게 얘기하지?
내 부모한테는 어떻게 말하지? 처녀가 임신했대 그러고, 동네에는 뭐라고, 동네에서는 뭐라고 비방하고 수군거릴까? 그리고 신명기 22장 23절 24절에 한 남자와 약혼한 처녀를 다른 남자가 성 안에서 만나서 정을 통했을 경우에 두 사람을 다 성문 밖으로 끌어다 놓고, 그러니까 성문 안에 피 흘리면 지저분해지니까 더러운 것들 밖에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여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나는 죽을 수도 있는데, 요셉하고도 정말 깨끗한 사이인데 죽음의 위험까지도 마리아는 감수한 겁니다. 그런 순종입니다. 근데 마리아의 생각에 딱 떠올랐어요. 아, 가브리엘 천사가 엘리사벳이 늙은 나이에 애 가진 것, 그것도 하나님의 일이라는 그 내용을, 하나님께 불가능한 일이 없다는 그 내용을 말씀하셨지, 천사가. 그 엘리사벳은 뭐예요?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는 뜻입니다. 엘리사벳에게 마리아는 갑니다. 친척에게 가보자. 근데요, 그게 옆 동네가 아니에요. 120km 떨어진 곳이에요. 90마일 떨어진 곳입니다. 소녀가 90마일을 걸어서 가는 거예요. 중간에 사마리아를 이렇게 휘둘러서 가야 돼요. 그 당시 예수님 시절에는 그쪽이 크게 세 군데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옛날 다윗과 솔로몬 시대 때는 하나였는데 솔로몬 이후에 왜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이 갈라지면서 북한은 북쪽은 이스라엘, 남쪽은 유다로 되었죠. 근데 예수님 당시에는 남쪽인 유다, 중간엔 사마리아. 사마리아는 외국에서 쳐들어와 가지고 그 자기네 나라 사람들을 심어놓고 여기 사람들을 외국으로 노예로 끌고 가고 해서 문화가 막 혼란해지고 우상을 섬기고 해서 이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를 가면 지름길인데도 글로 거치지 않고 돌아갔어요. 우회가 갈릴리. 이렇게 갈릴리엔 유다 사람들이 있었어요. 여호와를 숭상하는. 근데 이 갈릴리 지역에 나사렛이 있는데 여기서부터 120km를 이렇게 걸어서 마리아가 가는 겁니다. 참 먼 길이죠. 그죠? 120km를 어떻게 걸어갑니까? 근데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딱 들어오는 걸 보고 첫 마디가 뭔지 아세요?
참 주님의 어머니께서 나를 찾아주시다니. 주님의 어머니께서 나를 찾아주시다니. 그 앞에 뭐라 그런지 아세요? 모든 여자들 가운데 가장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또한 복되시도다 했는데 이게 아베 마리아, 아베 마리아에 나온 겁니다. 성모경이에요. 그죠? 아베 마리아 하면서. 그런데요, 주님의 어머니께서 나를 찾아주시다니. 마리아가 보니까 친척 엘리사벳, 그 연세 많은 분도 임신 6개월 배가 불러 있어요. 야, 하나님이 하신 일이구나. 그래서 이 불가능한 것이 없는 하나님을 체험한 두 여자가 서로 이렇게 기쁨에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확인하면서 그들은 더욱더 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엘리사벳은 세례 요한을 낳고 마리아는 온 인류를 구원하는 예수를 낳게 될 텐데, 이때 두 분이 딱 만나서 그때 그 모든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또한 복되십니다. 한 엘리사벳, 어떻게 주님의 어머니께서 나에게 오십니까? 이 말에 바로 대답한 게 바로 마니피카입니다. 성모 마리아 찬가. 이 성모 마리아 찬가 마니피캇은 내용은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내치신다는 거예요. 낮고 비천한 자를 올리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낮고 비천한 자는 누구예요? 고통 중에 있는 자, 병 중에 있는 자, 인생에 실패한 자, 루저가 된 사람, 힘들고 나이 들은 사람, 얘를 높이신다는 거예요. 엘리사벳 높이셨잖아요. 애 못 낳는 노인이라고 했는데 나사렛의 시골 처녀 높이셨잖아요. 하나님은 무조건 그렇다고 해서 부자라고 해서 망하게 하는 분 아닙니다. 높고 권세 있다고 해서 끌어내리신 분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가난하다고 해서 무조건 부유하게 만들고 낮고 비천하다고 해서 무조건 귀하게 만드신 건 절대 아닙니다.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면 교만이에요. 교만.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교만이 있는 자. 나 돈 많이 벌었어. 교회 와서도 목회자들이 가리키는 거는 안 듣고 내가 내 방식이 있어요. 그런 설교하지 마세요. 이러는 사람들 저도 많이 당해봤습니다. 그리고 좀 머리가 아주 좋다고 해서 높은 자리에 있다고 해서 의시되고 하나님께 낮추지 않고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는 자들, 그런 자들을, 교만한 자를 내치신다는 겁니다. 그 대신 낮고 비천하고 가난하고 배고픈 사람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는 자를 높이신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순종이 중요합니다. 마리아는요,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고 순종했어요. 성경에는 정말 많은 예들이 있습니다. 나아만, 시리아의 총사령관 나아만이 시키는 대로 순종하니까 그의 몸에 있는 나병, 한센씨병이 난 거예요. 7번을 요단강에서 닦는 거. 다윗이 순종해서 비천한 목동이 왕이 되었고, 사울은 왕이었지만 불순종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버림을 받고 전쟁터에서 죽어버립니다. 아들과 함께. 진정으로 순종하는 대림절 되길 바랍니다. 순종하려면요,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들려는 자세 버려야 됩니다. 자기가 듣기 좋은 구절만 들으려는 자세 버려야 됩니다. 자기 머리로 이해가 되는 말씀만 들으려고 하지도 말아야 됩니다. 이게 주님의 말씀이면 그냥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순종을 해야, 순종을 하며 거룩한 삶을 살고, 순종을 하고 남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그 다음에 축복이 따라오는 겁니다. 나에게 축복하십시오, 축복하십시오. 아무리 기도해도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 주님은 축복해 봐야, 제가 가져 있어 봐야 그걸로 불순종할 텐데 어떻게 주십니까? 우선 순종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개입을 원하십니까? 순종하십시오. 여러분 순종하시겠습니까? 순종 안에는 모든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모든 계명의 이름이 다 들어있습니다. 이 대림절 이제 4일 남았습니다. 월화수목 금문 이제 성탄절입니다. 4일 동안 주여, 저는 주님께 순종하겠습니다. 주님께 순종하겠습니다. 주님께 순종하겠습니다. 이 기도로 4일을 채우시기 바랍니다. 시도 때도 없이 주여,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저를 순종하는 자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순종하겠습니다. 이 기도로 4일 대림절 마지막 주간을 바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